안녕하세요, 팔구브로스입니다. 전세계 어린아이들에게 자동차를 그려보라고 했을 때 대부분의 아이들은 빨간색 크레파스를 집어들고 자동차를 그리기 시작한다고 하죠. 그만큼 자동차에 있어서 빨간색은 강렬한 이미지를 갖고 있는데 그 많고 많은 빨간 자동차 중에서도 딱 떠오르는 브랜드인 페라리에 대해 지금 시작하겠습니다. 페라리를 만든 페라리, 천팔백구십팔 년 이탈리아 모데나에서 태어난 엔초 안셀모 주세페 마리아 페라리. 이 축구선수 외질 같아 보이는 사람이 바로 이탈리아의 슈퍼카 브랜드 페라리의 창업자 엔초 페라리입니다. 이름부터가 정말 자동차를 좋아하고 잘 만들 것 같음이 느껴지는데 엔초 페라리는 실제로 열 살 때 서킷 디 볼로냐에서 처음 자동차 경주를 보고 한순간에 자동차에 푹 빠지게 되었죠. 그리고 열세 살이 되던 해부터는 처음 운전대를 잡고 운전을 하며 레이서가 되겠다는 꿈을 갖게 됩니다. 여기서 잠깐 한국과 비교해보자면 당시 한국은 조선을 계승한 마지막 군주국인 대한제국 시절이었고 열세 살 때부터 자동차를 타던 이탈리아의 엔초 페라리와는 달리 한국에서는 천구백삼 년 고종황제 즉위 사십 주년을 기념해 미국 공관을 통해서 들여온 어차가 전부였죠. 일반인들이 자동차를 타지 못하는 것은 당연하고 쉽게 볼 수도 없었는데 그마저도 일반 백성들이 처음으로 보게 된 자동차는 천구백십일 년 황실에서 수입한 영국제 다임러 리무진 정도였습니다. 이렇게 여러 나라와 시대적 흐름을 보더라도 한국은 자동차나 모터스포츠 산업이 다른 나라에 비해 더딜 수밖에 없었죠. 다시 돌아와 제일 차 세계대전이 터지면서 엔초 페라리는 이탈리아 군대로 입대를 하며 포병부대에 배치가 되었는데 당시 코로나와도 같았던 스페인 독감이 퍼지며 그의 아버지와 형은 천구백십육 년 사망을 하게 되고 페라리마저도 스페인 독감에 걸려 전역을 하게 됩니다. 사회에 나온 페라리는 자동차 산업에서 일자리를 찾기 시작하며 밀라노의 한 자동차 제조업체인 씨엠엔에 들어가 테스트 드라이버로 일을 시작했고 천구백십구 년에는 그 회사의 경주용 자동차 드라이버가 되어 파르마 포지오 디 바르세토라는 산악 레이스에 참가하며 데뷔를 합니다. 그 다음 해인 천구백이십 년에는 지금도 존재하는 알파 로메오 레이싱팀에 합류하면서 본격적으로 페라리의 역사는 시작이 되는데 천구백이십삼 년에는 현재 F1 에밀리아 로마냐 그랑프리가 열리는 라벤나 지역에서 첫 그랑프리를 수상했으며 천구백이십구 년에는 알파 로메오의 피쓰리 차량을 같이 사용하는 자신만의 레이싱팀 스쿠데리아 페라리를 설립하기도 했죠.
그렇게 페라리가 레이서로 자리를 잡아갈 때쯤 그의 경주를 유심히 지켜본 한 인물이 있었는데 그 사람은 바라카 백작 부인으로 전쟁 중 파일럿이었던 자신의 아들 프란체스코 바라카가 전투기에 그려놓았던 말 그림을 페라리에게 선사했습니다. 그렇게 페라리는 전투기에 그려져 있던 prancing horse 문양을 자신이 태어났던 모데나를 상징하는 노란색 바탕에 페라리의 로고를 완성하죠. 덧붙여 페라리를 대표하는 색이 빨간색인 이유는 당시 레이스에서 경주용 자동차에 각 국가를 대표하는 컬러를 사용하게 했는데 이탈리아는 빨간색으로 정해지며 빨간색을 사용하게 된 것이죠. 알파로메오와 페라리. 자신의 레이싱팀을 만들기는 했지만 여전히 알파로메오의 소속이었고 천구백삼십이 년에는 아들이 태어나면서 드라이버로서 은퇴를 하며 알파로메오의 경주용 자동차를 관리 및 개발하는 업무를 맡게 되었습니다. 당시 알파로메오의 전무이사였던 유고 고바토는 페라리와 의견 충돌이 잦았고 이에 페라리는 알파로메오를 떠나 천구백삼십구 년 자신의 고향이었던 모데나의 오토 아비오 코스트루치오니라는 첫 페라리 공장을 열며 직접 자동차를 만들고 레이싱팀을 이끌게 되죠. 여기서 페라리 공장의 이름을 보면 페라리라는 단어가 없어서 의아할 텐데 그 이유는 알파로메오 측에서 자신들의 드라이버였던 페라리가 괘씸했는지 페라리라는 이름을 사용하지 못하게 했고 경주에 참가하거나 경주용 자동차 설계하는 것을 막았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다른 레이싱팀의 부품을 공급하며 공장을 운영하던 중 이 차 세계대전이 터졌고 그 결과 모든 레이스는 잠정 중단이 되었기에 페라리도 자동차 생산을 중단하고 전쟁 군수물자를 생산하게 됩니다. 그런데 전쟁 중 공장이 폭격을 맞아 파괴되면서 폐허가 되었고 전쟁이 끝나고 난 뒤에는 공장을 마라넬로로 옮기면서 오늘날 페라리의 본사로 사용하게 된 것이죠. 에프원과 페라리. 엔초 페라리가 그 옛날부터 꾸려온 페라리 레이싱팀은 에프원이 출범한 이후로 한 해도 빠짐없이 참가한 유일한 팀인데 F1 역사에서 절대 빼먹지 말아야 할 절대적인 팀입니다. 페라리는 차량을 팔기 위해 마케팅 수단으로 에프원에 참가한 것이 아닌 에프원에 참가할 돈을 마련하기 위해 차를 만들어 팔기 시작한 것이죠. 음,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만약 페라리를 구입하신다면 F1 페라리 팀의 선수들 월급이나 연구비를 대주는 느낌인 셈이죠. 오래된 역사만큼이나 유명한 선수들도 많이 거쳐갔고 또 그 기록도 어마어마한데 열다섯 번의 드라이버 챔피언과 열여섯 번의 컨스트럭터 챔피언으로 다른 모든 팀들을 압살합니다. 특히 이천 년부터 이천사 년까지는 페라리의 전성기로 에프원을 모르는 사람도 안다는 그 미하엘 슈마허가 오 년 연속 챔피언을 가져가기도 했죠. 이후 이천칠 년 키미 라이코넨이 마지막 챔피언을 달성하며 지금까지 뭐 우승은 없지만 그래도 조만간 아마도 내년부터는 다시 살아나지 않을까 싶습니다. 페라리의 나비효과, 영화 포드 v 페라리에서 엔초 페라리가 나온 것을 기억하시나요? 당시 포드는 페라리와 협상을 하러 왔다가 퇴짜만 맞고 나갔는데 실제로도 페라리의 성격은 단호하고 불같아서 같이 일하는 사람이 힘들 정도였다고 하죠. 물론 협상에서도 미국인 주제에 뭔 스포츠카냐며 무시를 했고 결국 양산형 자동차 회사였던 포드에게 그 엄청난 포드 지티를 만들게 했습니다. 또 람보르기니와도 연관이 있는데 당시 농업용 기계로 명성이 높았던 람보르기니는 엄청난 자동차 수집가로 페라리를 가지고 있었고 자신의 자동차에 대해 엔초 페라리와 의논하고자 했지만 이에 페라리는 트랙터만 만드는 너가 뭘 아냐며 개무시를 했고 그 길로 람보르기니는 페라리와 똑같이 슈퍼카를 생산하기 시작하며 지금의 람보르기니를 만들게 했죠. 뭐 엔초 페라리를 슈퍼카의 아버지라고 볼 수 있겠지만 굳이 안 만들어도 될 일을 만드는 스타일이었던 것 같네요. 추가적으로 데드마우스라는 세계적인 디제이가 있는데 그는 자신의 페라리 사오팔에 custom wrapping 작업을 하고 건볼 삼천에 참가를 합니다. 여기서 페라리는 자신들의 브랜드를 조롱했다며 소송을 걸었고 결국 데드마우스는 원래대로 차량을 바꾼 뒤 페라리 사오팔을 팔아 람보르기니 우라칸으로 갈아타서 똑같은 wrapping을. 멋진 차들이 즐비한 건볼 삼천 레이스가 더 궁금하시다면 제 채널 내 이 영상을 확인해주세요. 레이스와 자동차에 한평생을 바쳐 오늘날의 페라리가 있게 한 엔초 페라리, 혹시 그가 만든 페라리를 갖고 계신 분들 저 한 번만 태워주시면 안 될까요?
오늘의 정보는 어떠셨나요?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끝!